대문자 f prime x는 소문자 에프엑스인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와 임의의 두 실수 에이씨에 대하여 서로 다른 두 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 같은 값을 갖는 것은, 자, 기울기랬으니까 여기서 이거를 빼야 되겠죠. 빼게 되면 이렇게 되고 대문자 F A 플러스 C 마이너스 F A가 되는 거죠. 되면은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는 무엇을 뜻하냐면은 이거죠. C분의 일, 그 다음에 F X가 있고 A에서 A 플러스 C 정적분 값을 말하는 거잖아요. 이런 식이잖아. 아, 이거는 다시 C분의 일 integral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죠. 디엑스고 A에서 A 플러스 C까지. 자, 그러면 일 번부터 봅시다. 일 번을 보게 되면 이거 보이죠? 이거를 x는 이엔분의 k라 하고 그 다음에 k가 일일 때, k가 일일 때는 x는 이엔분의 일이 되는데 무한대로 보내면 이것은 영이 되죠. 자, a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이건 부적합하죠. 이 번을 보게 되면은 요거를 x는 a 플러스 n분의 씨케이가 될 때 k가 일이 되면은 x는 a 플러스 n분의 c가 되고 무한대로 보내면 이게 영으로 가고 그러면 a에 되겠네. a로 가죠. 그럼 a 맞죠? 이렇게 됩니다. 어, 그것을 어, 기초로 해서 자, 보면은 integral, 자, 이거 간격을 보게 되면 이게 a에서 출발할 때 했을 때 이 간격이 되는데 요거 요 c가 되려면은 a 플러스 c 마이너스 a 하면 되잖아. 그럼 a 플러스 c가 되는 거고 간격이 a, m 플러스 c가 되는 거지. 그죠? m 플러스 c가 되는 거고, 어, 그럼 c분의 일을 해주면 되는 거고, 그죠? 이게 이제 이 간격이 이제 디엑스로 바뀌는 거지. 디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전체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고쳐지잖아. 그렇죠? 그러므로 답은 이 번이 됩니다.